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밤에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구월 십오일에 가을의 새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어디로 가시든지 안전운전하시고 마스크 잊지 마시고 손도 깨끗하게 씻어 건강을 지켜내는 행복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저는 스포츠인 중에서 차범근 감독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여자분들도 차범근 감독님을 다 아십니다. 누가 뭐래도 한국 최고의 축구선수입니다. 최초의 해외파, 유럽파 선수이기도 합니다. 당시 세계 최고의 축구 리그라고 하던 독일 분데스리가에서도 최고 선수로 인정받은 우리나라 국보급의 선수입니다. 축구를 잘 모르는 여자분들도 요즘 메시를 알고 있죠? 세계 최고 선수 아닙니까? 차범근 감독님이 당시 유럽에서 지금의 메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차범, 차범근 감독의 별명은 차붐입니다. 그 차붐은 지금도 독일인들이 박수치며 전설처럼 인정하고 존경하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선수로는 최고였던 차범근 감독님이 국대 감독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프로팀 수원 삼성 감독을 했는데도 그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실력이 워낙 탁월했기 때문에 티비 해설자로서는 아주 뛰어난 활약을 했습니다. 그때 계약금으로 받았던 십억이 있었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십억을 받았는데 이것을 아주 뜻있는 일에 썼습니다. 차범근 축구 교실을 열었습니다. 전국에. 차 감독은 최초로 유소년, 청소년 클럽을 정착시킨 인물입니다. 많은 비난과 어려움에도 돈도 안 되고 열매도 당장 없는 일에 미래를 보고 투자한 사람이 차범근입니다. 선진 독일과 유럽의 축구 시스템을 한국에 성공적으로 접목시킨 정말 귀한 사람입니다. 그 후 그 차범근 축구교실과 유소년 클럽들이요 상당한 성과를 냈습니다. 그 차범근 축구교실 출신 선수들과 그 클럽 선수들이 단연 한국 축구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지금 많은 유럽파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은 차 감독을 비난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의 혜안과 그의 성실함과 그의 투자에 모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들 안 된다고 비난할 때 그는 묵묵히 한국 축구의 씨를 뿌렸습니다. 어쩌면 그가 소망 중 인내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가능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믿음은 장래의 소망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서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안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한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어떤 명령인고 하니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밭을 사라. 밭을 사라고 하셨습니다. 아니 여러분, 바벨론으로 칠십 년 포로로 갈 텐데 그러면은 지금 있는 부동산도 팔고 정리할 판인데 밭을 사래요. 밭을 사래요. 하나님이 왜 그러실까요? 십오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지금은 멸망당하고 바벨론으로 쫓겨가는 땅이지만 이 땅에서 다시 집도 사고 밭도 사고 포도원도 다시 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겠다는 뜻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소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회복의 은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고난 중에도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고 씨를 뿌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남들은 비난해도 묵묵히 한국 축구를 위해서 헌신한 차범근 감독처럼 소망을 보고 인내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것입니다.
철학자 스피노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을 정말 좋아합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이 스피노자의 말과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밭을 사라! 아니, 칠십 년 포로로 끌려간 마당에 있는 밭도 팔고서 가야 될 터인데 밭을 사놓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을 회복시키셔서 집도 사고 밭도 사고 포도원도 다시 사게 할 터이니 그날을 위해서 소망을 갖고 준비해라, 투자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인내해라. 칠십 년 포로가 힘들고 아프지만 내가 고향 땅에 사둔 그 밭에 가서 다시 씨를 뿌리고 나무를 심고 열매를 맺고 자식을 키우고 부모를 공경하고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다. 소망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지금 당장은 소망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밭을 사라고 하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회복과 다시 결실하게 하시는 은총을 주신다는 것이죠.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답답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밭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밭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은 밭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는 것은 밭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그날 우리가 영적으로 더 충만한 은혜를 얻고 성령 충만하고 능력 있고 담대하여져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이 아름다운 세상 다시 집을 사고 밭을 사고 포도원을 갈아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 코로나 시절에서도 꼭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부디 고난의 현실이지만 오늘 한 그루의 예배의 기도 나무와 기도의 나무와 찬송의 나무와 말씀의 나무를 심는 소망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